네, 안녕하세요. ErenTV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크로스핏 선수 에렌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크로스핏 선수 겸 코치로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크로스핏 네, 안녕하세요. 저는 크로스핏 코치 겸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곽명식이라고 합니다. 아, 엄마 아빠가 내 이름 너무 이렇게 지어줬어. 어렵게 지어서 바로가 안 나와.
<laughs> 네, 저희가 이제 이렇게 영상을 이제 이렇게 찍고 있는 이유는 저희 크로스핏은 이제 장비빨이다, 크로스핏 장비빨이다 이런 말이 있죠. 특히나 이제 그립 혹은 뭐 줄넘기 같은 이런 장비들은 이런 장비의 영향을 되게 많이 받는데요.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제 손에 지금 보이는 이 그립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크로스핏을 15년도에 시작을 해가지고 17년도부터 지금까지 이제 크로스핏 선수 생활을 이어가고 있고요.
네, 저 같은 경우는 2013년도 9월 달부터 이제 크로스핏을 시작해서 현재까지 지금 크로스핏 선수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이렇게 크로스핏 선수 생활을 하면서 정말 수많은 그립을 써봤어요. 정말 엄청나게 많은 그립들을 써봤는데, 뭐 대표적으로는 뭐 베어컴플렉스, 뭐 빅토리그립, 뭐 이런 그립들이 있죠.
네, 그래서 저희가 항상 그 타사의 수많은 그립들을 이렇게 사용해 보면서 항상 이 아쉬운 점들이 되게 많았어요. 어떤 그립은 접지력이 좋으면은 내구성이 너무 떨어지고, 또 내구성이 좋으면은 이 접지력이 너무 안 좋고, 그립마다 아쉬운 점들이 항상 많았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아쉬운 점들을 이제 보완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재질들을 테스트를 해가면서 그립을 만들어 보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만들어진 그립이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이 마그네핏 자석 그립. 그냥 솔직히 이렇게 그립을 쓰다 보면은 딱 두 가지 필요한 거잖아요. 접지력과 내구성. 이 두 가지를 잡고 있는 그립이 지금 보시는 이 자석 그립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 뭐 일단 기본적으로 이런 그립을 사용하는 이유가 저희 보시면은 크로스핏 동작은 워낙에 이제 고반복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손바닥이 까지거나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처음에 이런 그립들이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뭔가 좀 더 좋은 그립 이런 것들을 이제 계속 요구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이런 접지력이 되게 좋은 제품들도 나오기 시작했고, 이런 접지력이 중요한 이유는 전완근, 저희 이제 오래 매달리다 보면은 이제 전완근이 털려가지고 많이 못 매달려 있는다든지, 이런 전완이 좀 덜 털리게 되면은 기록 단축에도 굉장히 용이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접지력이 좋은 그립을 사용을 하게 되는 거죠.
특히나 이 저희가 소개하는 자석 그립 같은 경우에는 탄말을 사용하지 않아도 혹은 탄말을 많이 사용해도 굉장히 좋은 접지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렇게 자신 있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여러 가지 재질을 굉장히 많이 테스트를 해봤어요. 그러면서 우연히 지금 가지고 있는 이 자석 그립의 재질을 찾게 되었고, 심지어 이제 접지력뿐만 아니라 저희가 되게 많이 사용해봤어요. 한 3개월 뭐 이렇게 많이 써봤는데, 그렇게 이제 운동하면서 도미닉 선수가 맨날 그립 찢어먹고 이랬는데도 이 그립만큼은 잘 찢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자석 그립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찢어지는 그립이 아니라 늘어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이 그립이 자기 손에 맞게 늘어나면서 훨씬 더 좋은 그립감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이상으로 자석 그립의 소개를 마쳤고요. 저희가 직접 운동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